니 뭐 저, 이 뭐 지상파 장보러 롯데마트 왔습니다.
오늘 이 초밥왕은 나야. 연어?
연어.
연어 초밥.
오.
아, 이걸 한번 써볼까?
그래.
생와사비. 와사비. 도다리가 이거.
그래, 누가? 야, 내가 많이 판다.
아, 초장 초장 필요 없나?
초장 필요 없다. 어제 간장 와사비가 있다 이거.
니 회 먹을 때 초장 찍어 먹는다고?
간장.
왜?
헷갈리게 하지.
아니 아니 회 먹을 때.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마스터셰프 다나까 생선을 이용해서 저희가 초밥을 만들 거예요. 오늘 이걸로 여덟 명의 식구를 살려야 합니다.
오늘 칼도 새로 사고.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어요.
이천 원, 이천 원.
만드는 메뉴가 뭔데?
아, 저는 오늘 연어랑 참치 뱃살을 이용한 초밥을 해보겠습니다.
전 우럭, 우럭 생, 우럭회.
이분은 오늘 장인이기 때문에 직접 생선을 가지고 초밥을.
말이 안 서 있는 것 같은데 상관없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일단 밥을 까겠습니다. 밥, 밥을 깐다고. 아!
어, 댓글 추첨해서 진 사람이 이제 기프티콘 보내주는 거.
음, 햄버거 기프티콘.
햄버거? 오케이, 햄버거 오케이. 고나 자신 있나?
나 자신 있지. 나 요리 잘한다.
<laughs> 한 번도 장본 티 안 나더라.
아니야.
와 씨, 살아있다.
와, 이거 회를 뜬단 말이야.
<laughs> 살아있는 생우럭. 롯데마트에서 딱 새로 주문해가지고 살아있는 거 잡아서 내장만 뺀 완전 생, 생우럭.
아, 우럭 초밥은 포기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아, 이게 좀 좋은 거랑. 오, 아, 감 잡았어.
지금 처음 뜨는 거잖아, 회를.
예.
야, 근데도.
회가 몇 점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자, 저는 이제 식초와 소금을 이용한 단촛물을 만들어서. 아, 불안하다.
아니다.
좀 훌쩍거리지 마라, 제발.
오.
조심해!
오, 오.
와,
와, 한 면 나왔다.
오.
뼈에 살 다. <laughs>
야, 이 다, 다, 다 넣었나?
네. 아, 왜, 왜? 식초를 어느 정도 넣어야지?
밥을 너무 많이 넣어서 식초 엄청 많이 넣어야 될까 그런 거 아이가?
뼈를 보고 갔는데 와, 씨, 이만큼 나와.
어, 우리 어떡해? 일단 좀 밋밋하게 하는 거지. 그러다가 좀 이게 싱거우면 더 넣는 거야. 소금 이 큰술. 이 큰술 맞나? 두 큰술? 아, 모르겠어, 그냥. 어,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어떡해. 햄버거 시켜주세요.
오! 저는 이 껍데기 벗기는 기술.
와, 잘한다.
저는 껍데기 벗기는 기술 오리지널이다.
아, 살을 그렇게 벗기면 어떡하는데.
아, 껍데기 따로 먹을 거다, 맞지?
예, 껍데기 매운탕. 근데 이것도
안 벗기지? <laughs>
와, 씨. 우럭 만 오천 원짜리 이만큼밖에 안 나온다.
아, 이게 뭔데?
어쩌라고.
내 주는
<laughs> 니를 왜 주는데? 밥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해줘야 되거든, 고나.
비비는 건 하고. 연어.
이거 사과식초가. 아, 사과 냄새 지기네.
자, 두껍게 해줄까요? 얇게 해줄까요?
얇게요.
네, 알겠습니다.
채욱이 연어 좋아하나?
네.
어. 연어는 맛있다. 야, 연어는 먹을 수 있는 거다.
아, 연어만 먹으셨어요?
내가 봤을 땐 그렇네. 와, 연어는 먹을 만하네.
연어야.
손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laughs> 야, 근데 밥이 너무 많다?
<laughs> 야, 니는.
아빠! 주먹밥이가.
와, 근데 고은이 거는 오리지널 초밥 같아.
양아치나 이씨, 한국식 초밥 뭐야?
고은이 수 이쁘게 잘 만드네. 물 너무 적시면, 야, 그 물을 많이 적시면 안 돼. 점점.
밥이.
조물조물.
너무 조물조물한 것 같은데.
나 이거 더러워서 못 먹겠어.
먹어봐야지. 우리 셰프 먹어봐야 된다.
아, 뭐 상스럽다.
왜 어떤 맛인데? 야, 이거, 이거는 무조건 고은이 승리.
나 빅네. <laughs> 아, 와사비 이게 밥이.
밥은
오, 연어 비주얼 역시 비주얼은 연어지.
아씨, 비주얼이 연어 너무 좋은데.
응.
봐야겠다.
나도.
자, 완성.
자, 오늘의 초밥은 제가 승리한 것 같습니다. 일단 다른 직원들의 시식을 통해서 평가를 할 거고요.
간장을 여기다 부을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대씨.
됐다.
고나, 원래 상대평가 봐줘야 되는데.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나.
어.
응.
열받네.
원래 그렇지.
아,
지가 만든 거 지가 먹을 필요가 없지.
그래.
아, 아까 조물조물한 거 내가 먹어야 되나?
난 조물조물 안 했다니까.
나 깨끗하게 조물조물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우럭인가요?
어, 우럭이, 우럭이 비싼 거지. 간장을 좀 많이 찍어야 되겠다. 맞지?
회는 그대로 나왔는데. 회는 그대로 나왔다.
우럭은 뭐, 우럭은 뭐.
<laughs> 난 이거 먹어야지.
매워.
와사비 매운 것 같다.
음.
아, 너무 매워.
맛있다.
진짜 초밥 같지, 근데 맞지?
네, 이거 맛있네. 대박. 형이 뭐 먹을래?
왼쪽.
이거? 왼쪽?
음. 와, 맛없다.
맛없다고?
와, 아니 와사비를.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아니도 연어를, 연어를 선택했네.
먹어봐. 맛있긴 맛있네.
맛있지?
네, 맛있네요.
그래, 맛있다니까.
근데 우럭이 제일 비싼 거다. 이거 한 피스에 오, 한 피스에 오천 원짜리.
이게 이게 우럭이에요.
근데 그건 좀 맛있더라.
<laughs> 맛있을 수밖에 없지.
아, 맞지?
맛있지? 그래, 맛있다니까.
맛있죠?
초밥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그래.
그래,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야, 아, 연어가 잘 팔리네.
연어는, 연어는 무조건 잘 팔리지. 연어는 놓칠 수 없다.
<laughs> 이겼다, 이겼다.
아, 연어가 잘 팔리네.
메뉴를 잘 골랐다.
안 되겠다, 연어 못 먹게 내가 다 먹어. 부장님, 부장 한 입 더.
와, 고은이 거만 먹는다. 와사비 엄청 많이 뿌린 것 같던데.
와, 와사비 엄청 맵네.
아.
진짜 맵다.
맞죠?
어! 어!
와, 와사비가.
아, 맵다. 아.
와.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이거 먹겠다, 내 쪽에서. 빨리, 빨리, 아, 빨리.
아, 탈난다, 손에.
진짜.
먹고 욕하기 없기.
아.
자자자 배탈 배탈.
아, 나 봤어.
아 근데 이건 진짜 못 먹는다.
이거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요거 먹.
안에까지 다 들어.
가위바위보.
오케이.
와 이거 이거 고니가 되는 그림이다.
정보이다, 정보이다.
둘다 때릴 거다. 우리 막내들.
먹여줄게. 어, 야, 연어.
내가 할 수 있겠나?
회는 좀 올려줘요.
아 그래 그래. 아, 니 참, 니 너무 착한가요?
개극 개극캠이네.
먹지 마.
이거 어떤데?
니 옷 색깔 똑같다 와사비가.
왜 쳐요? 그래, 맞다, 맞다.
오늘 먹어라.
와, 입이 어려.
기다렸다. 철우의 돈으로 햄버거가 나갑니다. 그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햄버거를 드리겠습니다.
추첨은
아, 속 아파. 얼른 우리.
그 이 남은 건 어떻게 할 거야?
어?
남은 아 옆집에 갖다 드려 이거 우리 그 요리했다고. 옆집에.
일식집 차렸는데.
응.
안녕.
먹고 살려면 이런 것도 해야 돼.
파이팅.